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새벽마다 이사야의 말씀, 예레미야의 말씀, 에스겔의 말씀이 새벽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의 죄가 팽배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세 개의 말씀을 통해서 심판과 책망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우리는 그것을 새벽마다 나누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가 새벽마다 울리다, 새벽마다 울려지기 때문에 들으시는 분들도 부담이 되시고 마음이 무거우시겠지만 그래도 이 선포되는 말씀을 잘 들으셔서 구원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그 시대와 상황이 절망적일 때 하나님은 언제나 그곳에 말씀을 품은 파수꾼을 세워주셨습니다. 그 파수꾼을 통해서 때로는 소망의 말씀으로 힘과 용기를 주셨고요. 또 때로는 죄에서 돌이키도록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에스겔의 말씀을 보면 힘과 용기와 소망의 말씀을 주기도 하시지만 이스라엘의 죄악이 가득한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많은 비율로 경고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죄가 만연하였던 그 시대 가운데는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기를 원하셔서 경고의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우리의 시대도 이스라엘이 망하던 그때와 다르지 않게 악이 만연하고 팽배한 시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죄에서 돌이키려 하는 설교의 말씀들이 많이 선포되어야 정상이고, 그것을 듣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영혼들이 많아야 정상입니다. 여러분들의 귀가 열리셔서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선포하여 주시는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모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너무나 가슴 아프게도 죄와 회개의 설교를 기뻐하지 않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는 위로와 평화와 사랑의 이야기지 마음을 무겁게 하는 죄의 이야기는 그만 듣고 싶다 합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어떻게 하면 복을 받고 부를 얻고 문제가 해결되는가이지, 분위기가 경직되고 책망을 자주 들어서 자존감이 떨어지고 싶지 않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는 잘했다, 잘한다, 잘 될 거다 하는 무한 긍정의 이야기지 나를 비난하는 것 같은 이야기는 듣고 싶지 않다라고 합니다. 전부 다 제가 설교를 하면서 그 이후에 들었던 이야기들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시대에 경고의 말씀들이 울리기를 원하셨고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내 마음에 찔림이 되고 어려움이 되고 또 때로는 듣고 싶지 않은 설교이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찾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돌이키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듣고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경고를 받지 않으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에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파수꾼이 나팔을 불어서 백성에게 경고하지 않으면 백성들이 듣지 못하였으니 당연히 돌이킬 기회를 얻지 못하고 자신의 죄 때문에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동시에 나팔을 불어 경고하지 않아서 듣지 못하게 한 파수꾼에게도 그 죄를 찾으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먼저는 이 시대의 많은 목사님들에게 또 우리의 많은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의 많은 목사님들과 교회가 사람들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교회의 성장에 방해가 될까봐, 사역에 어려움이 될까봐 계속해서 긍정적이고 잘한다 하는 칭찬의 말씀들을 쏟아내지만 정말 그 말씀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원하시는 말씀인지, 우리가 다른 이유들 때문에 우리가 불어야 할 나팔을 불고 있지는 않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따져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시대 가운데, 이 지역 가운데 울리기를 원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이 전하고 싶은 그 경고의 말씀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여 주셔서 이곳 가운데 빛 대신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깨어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대에 우리가 마땅히 전해야 할 메시지가 있는데, 마땅히 전해야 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데 우리가 입을 꾹 담고 닫고 그것을 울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죄값을 우리에게 찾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에스겔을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으신 이유는 경고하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구 절의 말씀에 보면 경고하여도 죄악에서 떠나지 않으면 그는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지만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한 자는 생명을 보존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제가 항상 막 목사가 된 이유를 이 말씀에서 찾는데, 목사가 해야 할 말씀을 사람이 두려워서 전하지 않으면 목회 생명과 사역지는 보존될지 모르나 반대로 사람들에게 비난과 공격을 받을지언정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해야 할 말씀을 전한다면 그 영적인 생명이 보존된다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받을 말씀이 없는, 받은 말씀이 없는데도 자기의 고집과 생각과 철학을 지키려고 협박하듯이 경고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과 감동과 부담을 주셨으면 그것을 전하는 목사, 또 그것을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으로 듣는 교회가 이 시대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교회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위로의, 위로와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치열하여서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이고, 또 달달한 말씀을 전하면 교회의 분위기가 살아나고 성도들의 표정이 좋아지고 그 교회에는 사랑이 넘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육 절의 말씀처럼 듣고 돌이켜야 할 영혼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칼에 제거당한다면 그것은 교회의 사명을 잃은 것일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깨우쳐 살아나야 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만나 거듭나고 변화받아 살아나야 하는 곳이고, 교회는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충만하여서 불이 되어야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는 이처럼 영혼이 듣고 살아나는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교회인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목사님들이 목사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가 교회다운 빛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와 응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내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내 기준과 다르다고, 내 마음이 불편하다고 파수꾼이 나팔을 부는 그 입을 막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파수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왜 나에게 들려주시는지를 깨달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죄에서 떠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우신 파수꾼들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 설교의 홍수의 시대 살아가기 때문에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고 그 말씀들이 나의 삶 가운데 정말 진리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맞는 여러분들에게 맞는 목사님을 세우셔서 그 설교의 말씀들을 통해서 이 시대에 원하시는 마음을 전하실 때 여러분들은 목사님을 신뢰하셔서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들의 귀에 먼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소리가 들렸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파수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과의 영적인 싸움이 힘들어서 외치지 않는 자가 아니라, 자녀와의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조용히 있는 자가 아니라, 동료와의 사이가 불편할까봐 가만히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먼저 세우셔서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하나님의 파수꾼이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위협을 무릅쓰고 왕에게 나아가야 하는데 그러기를 주저하였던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하신 말씀을 한 말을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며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설득하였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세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 부름을 받고 먼저 세워진 것은 이 말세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전하는 파수꾼으로 세워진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모든 일들이 지나갔을 때, 아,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였구나, 그때가 정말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였구나라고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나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경고의 말씀으로 듣지 않다가 모든 것이 지나간 후에 후회한다라는 것인데, 저와 여러분은 미리 듣는 귀가 있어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그 나팔 소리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사라지는 인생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이제는 나의 귀가 울리고 열려서 하나님이 세우신 파수꾼을 통해 전해지는 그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 소리가 들리게 해달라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가 먼저 들었으면 이제는 나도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곳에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여서 나와 내 가족과 이웃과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는 그 일을 보게 해달라고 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이 시대에 우리가 마땅히 들어야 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귀와 내 마음 가운데 흡족한 말씀을 찾아다니며 하나님이 마음에 관심이 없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에 세우신 파수꾼을 통하여 울리는 나팔 소리에 반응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일들이 나를 살린다는 것을 굳게 믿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있는 모든 것, 모든 지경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과 마음과 계획을 전하는 파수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입을 열어주셔서 마땅히 하나님이 선포되어, 선포되어져야 하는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악한 자들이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아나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먼저 귀가 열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들었으면 우리도 그것을 전하는 파수꾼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전하는 마음마다 하나님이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